아, 요거를 일단 버드나무를 이렇게 짤막하게 잘라 가지고 요 껍, 위에 껍데기를 굵은 쪽으로부터 살짝 이렇게 뜯습니다. 뜯어서 요거를 이제 살짝 트는 겁니다.
아, 왜 틀어주는 거예요?
아, 요게 나무와 요게 껍데기와 이제 분리시키는 겁니다.
어, 분리가 돼요?
예.
어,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옛날에 어릴 때 해봤죠, 많이.
어, 연세가 들어 보이시네요. 아, 그렇게 하면 빼져요?
창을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어머, 어머. 아,
모아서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게 나무예요?
예, 이게 나무고요.
어, 예.
이게 껍데기입니다.
예. 그러면 어떤 걸로 불피를 만드는 거예요? 불, 아, 버들피리를?
이제 요걸로 만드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는 과정을 한번 보시죠.
네.
이 뒤에 거를 살짝 이렇게 찢어진 부분은 잘라서 버리고, 요 위에 거도 이제 뭐 갈라진 부분은 다 버립니다.
예. 아, 왜요?
갈라지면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구나.
자, 그런 다음에 칼로 살짝 그의 껍데기에 또 위에 살짝 껍데기를 비워냅니다.
왜요?
요걸 비워내야지 소리가 잘 납니다.
비워내는 거예요? 아니면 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니, 다듬은 게 아니고 요 껍데기에 보면은 또 껍데기가 또 있습니다.
네네. 어머나.
이렇게 잘라내서 이렇게 분리시켜서 약간 약간 이렇게 해서
네네. 잠깐만요. 오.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이야. 다시 한번 소리 내보세요. 오. 잠깐요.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불피리를 불, 불러보세요. 천, 천천히 불러야 됩니다.
소리가 잘 안 나요.
너무 잡으면 안 됩니다. 누르면은 천, 그 바, 바람을 살 넣어야 됩니다. 많이 불으면 안 됩니다. 천천히. 어, 천천히.